잘 맞네.
너는 살짝 사선도
오! 공이 조금 작은 사이즈라 너무 좋다 이거.
공기 주입 넣는 거 새로 장만한 거야?
어, 전동으로.
손에가 근데 너무 커.
이거 유니가 선물 사준 거잖아. 오늘 미니 개시하는 거야? <laughs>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되는데? 가벼? 엄청 높은데 이거?
괜찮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와가지고.
괜찮아?
진짜 잘 튀겨진다.
오, 좋아. 어, 이거 느낌.
어디가? <laughs>
아니 컨셉.
민희야, 네가 더 격하게 해야지 오빠 하는 게 안 어색해 보여.
<laughs>
형아버지 골 잘 넣어 이제? 네.
미니가 많이 늘었어, 농구가.
큰일 났다. 미니한테 지는 거 아니야?
그래.
하지만 농구는 그대로 해봐.
심장.
바로 블로킹 블로킹 블로킹. 알았어. 자, 여러분, 저희가 아까 연습했던 거 <laughs> 왁인가? 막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됐어, 미니야?
어.
우리 중앙이야?
어.
넓게 나와?
어.
미니가 넓게 안 나온다고?
넓게 안 나와. 형아가 넓게 나와.
오! 미니 잘 찍혔는데? <laughs> 됐어? 완벽했어?
완벽해. 진짜 완벽해. 완벽! 빵. Perfect. Perfect 카메라.
아.
왜?
괜찮네.
한 번만, 마지막 한 번. 여기 다리를 여기가 너무 많아. 조금만 잘라줘. 어. 아, 헷갈렸어. 아. 오, 무서운데? 좀 아!
앞머리 휘날리며 휘날리는 내 머리가.
아, 뭐야?
하면 안 될 것 같아. 바로 먹어야 돼.
됐다. 바로 바로 바로.
알았어, 알았어. 다시, 다시, 다시.
바로 한다. 3.
미니야, 미안해. <laughs> 미니 화났다, 미니 화났다. 미니야, 막 화났다고 대충 찍어주면 안 된다. 알겠지? 됐어? 됐어?
됐습니다. 끝! 유튜브 쇼츠로 확인하십시오. 가자. 레이업 저공으로 해봐.
그냥 들어가지.
오, 미니 잘하는데?
오! 오, 나이스 유니.
야! 보여줘. 멋있는 거 보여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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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패스. 야, NBA 너무 봤다고 막 하는 거 아니야? 자, 미니랑 1대1 해보겠습니다. 1대1. 미니가 돌파를 잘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야, 못해.
오! 오!
아니, 하지 마.
와우! 깍두기. 공격하는 사람 팀이야. 윤희가 넣으면 이죠. 형은 슛 안 할게. 오! 오! 오!
아니, 왜 그래?
오! 막을 필요가 없는데? 윤희야, 다시 와야 돼. 윤희야. 실수하는 게 아니야. 어?
아, 미끄러워 여기.
윤희야! 어서! 안 돼, 놓쳤어. 야, 나갔잖아. 야, 나갔잖아.
왜 온줄 몰라.
손가락.
부었어요 여기.
진짜 왜 이렇게 빨갛냐? 멍든 것처럼. 오늘 한의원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미니가 3월 1일 날 농구 학원에서 대회를 하는데 거기 참가 신청을 했거든요. 일주일 좀 넘게 남았는데 그저께 친구들하고 농구하고 놀다가 손가락 약간 삔 것 같아요. 대회 나가려면 아프면 안 되니까 한의원을 가려고 합니다. 가기 전에 그럼 이걸로 한 번만 고정만 하자.
파스는?
파스는 하지 마. 가서 침 맞고 혹시나 뭐 찜질하면 아플 것 같아. 이렇게 하고 그냥 가자. 안녕하세요. 좀 부은 것 같아가지고.
네, 약간 부었어요.
예.
네. 지난번에 좀 어땠나요?
지난번에 괜찮았지? 침 맞고, 그치? 미니가 농구하다가 손가락 다쳐가지고 지금 한의원 가는데 지금 아파?
많이 붓진 않았네? 침 많이 맞아봤어?
처음.
고생도 많이 했네.
<laughs> 윤희는 이제 하나도 안 아파해. 엄청 잘 맞아.
울지도 않고
<laughs> 살이 더 없어서 아플 수도 있지. 손가락이 더 아픈가요? 침 맞을 때?
안 아프게 하잖아.
응, 걱정 아플까 봐.
뼈하고 뼈 사이를 연결하기 위해서 인대가 감싸고 있거든요. 쭉 거기를 충격 때문에 이게 발목 삐끗하는 거랑 똑같이 여기가 손상이 되는 거예요.
네네네네.
왼쪽만 보세요.
왼쪽만 벗어.
발?
응.
왜?
왼쪽, 왼쪽, 왼쪽.
네.
아니, 왜?
몸은 연결돼 있어요.
잘 맞네. 걱정하더니. 괜찮지?
치료해줄게요.
어디가 아파?
어우, 피도 뽑았어?
피도 막 이렇게 뽑았네.
오늘 안 아팠어? 가, 가자.
한 번 더 너에게.
<laughs> 이거 응원가 이런 거 있잖아. 막 이렇게 돌아가고 이렇게 하고. <laughs> 맞아 맞아.
갑니다. 한 번 더.
아, 그거 아니야.
One more time.
<laughs> 맞아 맞아.
어지러워.
미니 화이팅!
오빠가 그날 일당 100으로 응원해줄게. 걱정하지 마. 다 쳐다보게 만들어줄게.
오빠가 이겨라, 오빠 이겨라.
<laughs> 이게 지금 몇 시입니까? 지금 몇 시에?
저 근데 왜 부르신 거예요?
아, 그래도 동생 시합하는데 같이 연습 좀 하라고.
네. 농구의 농자도 모르는데.
<laughs> 같이 옆에서 해줘.
실력 한번 보시죠.
아, 근데 아빠한테 실력은 조금 인정받았어, 저번에.
에?
아빠랑도 한 번 했었을 때 미니 잘했어.
내가 본 미니는 아닌데? 봐봐, 저 신발 봐봐요.
그래도
신발만 조던이야.
뭐지?
신발 조던이면 실력도 조던.
<laughs>
뭐야, 역할이?
없어.
어?
뭐 없는데?
아, 근데 뭐 너가 맡은 게 있을 거 아니야?
없어.
뭐 포인트 가드.
없어.
뭐 자기 마음대로야? 준비됐어?
네.
준비된 자세가 왔습니다. 그러면 윤이랑 저랑 팀. 그럼 윤이가 골 넣는 걸로 출발. 긴장되십니까? 얼마 안 남았을지. 마이클 미니.
하지마.
스테픈 미니. 지금 공격한 겁니까? 와, 여기서 그치, 여기서 윤이 좋은데? 오, 윤이 슛감이 지금 좋습니다. Come on! 보여줘. 너 뭐 아무것도 안 왜 버리죠?
편집.
어?
편집이야.
어서 윤이야! 그렇지! 아우!
우와! 우와! 오, 1대0.
와, 뭐지?
야, 좀, 멋졌어, 멋졌어.
저 거만한 웃음 뭐지? 오, 좋아, 좋아.
아, 안 멋져.
<laughs> 뭐, 안 멋져, 멋졌어.
윤이야, 윤이 한번 넣어보자, 우리. 가보자.
오!
오!
아.
아! 근데 이렇게 몇 번 슛 못 쏘면 상대 선수들이 어? 안 막아도 되는데? 이런 생각한다니까?
아.
마무리할 수 있는 거는 확실히 해줘야 돼, 알겠지?
오! 우와! 이거 많이 늘었지?
좋은데?
오, 2대0.
윤이야! 다!
미안해 미안해, 오빠 잘못했어. 왔다.
오!
그렇지, 페이크 좋았어.
아!
와! 어.
<laughs> 쟤는 왜 저기 누워있어? <laughs> 야, 다음에 그렇게 하면 좋겠다. 아빠랑 윤이랑 먹고 너랑 미인이랑 먹고.
나랑
그러면 딱 맞을 것 같은데.
아, 뭐야, 뺏겼어.
<laughs> 한 번만 기다려.
아, 왜 말 걸어요? 가자, 윤이야. 왔어. 그렇지. 슛! 아, 왔다.
아, 키가 짧아. 오, 멋지다, 멋지다. 뭐야.
아!
<laughs> 아, 뭐야.
아! 간다! 아! 첫 번째 훈련 레이업. 여기서 학생 말을 안 듣는데요. 또 외국에서 온 NBA 아니라 BBN 별난 바스켓볼 National Geographic 뭐라는 거야? 레이업을 연습해봅시다. 1, 2, Come on, 보여줘. Show you.
오!
예, 미니가 어쨌든 친구들에 비해서 작은 편에 속하니까 이게 스피드와 낮은 몸돌림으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치?
예.
분명히 레이업이 중요하겠죠? 이 주특기가 돼야 될 거예요. Oh yes, yes. Cross over and layup.
거의 성공.
거의 성공이면 안 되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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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성공이어야지. Cross over. What? 오케이.
오!
응용도 하네요, 학생이. 하나를 알려주면 열을 아는 학생. 정말 똑똑합니다. Number 2. 3점을 잘 쏘는 친구들도 있을까?
어.
근데 미니는 3점이 가능합니까? 오! 한 번. 자, 탈락. 3점 절대 안 되고요. 2점으로 갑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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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하고 이렇게 한 바퀴 삥 도는 걸로. 시작!
아니.
오!
오케이, come on. 되세요. 한 번 더.
오, 됐다, 됐다.
빨리.
오, 됐다, 됐다. 오, 됐다. 미니 마지막 아니야?
끝, 끝. 아! 아!
미니가 이겼어?
오, Step to pass.
오.
그다음 패싱, 패싱. 저한테 정확한 패스를 뿌려주세요. 오케이, 와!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NBA를 너무 많이 봐서 큰일 났어.
<laughs> 본 것만 많아가지고.
이게 뭐야? 아니, 안 보고 던지는 거야? 일부러?
일부러.
아니, 이걸 어떡해. 일부러 안 보고 던져. <laughs> 이렇게 던지면 어떡해. 이게. 아저씨 어떻게 그러면 대회에서. Last defense. 디펜스 자신 있어요?
아니요.
농구는 디펜스가 중요한 거야, 그치?
네. 어이.
Fail. 오, 성공. 여러분들 장난 삼아서 연습이라고 <laughs> 명분을 갖다 붙이고 놀았는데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대회 파이팅하고 형아도 응원하러 갈게요.
파이팅.
농구 소년 미니 파이팅!
<laughs>